어서 오세요. 어머, 옷걸이인 줄 알았네.
아이고.
들어오세요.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들어오세요.
야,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게 뭐야 이거.
아이고. 오랜만이지. 오랜만입니다.
안녕, 유튜브 들어왔다.
안녕하십니까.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예지 예설이 오랜만.
몰래카메라 하신 거죠?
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연말연시를 맞이해서 친한 유튜버 가족분들을 초대해서 한 해를 마무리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아이한테 방 청소 좀 하고 나가라고 말했는데 아이쿠, 와보니까 장난 아니네요. 방에 뭔가 쓰레기가 <laughs> 일단 난무하고 있어요. 아유, 아침에 가면서 화장품 바르고 이거 먹은 거 쓰레기통 안 버리고 거울이 저기 있는데 이런 거를 왜 맨날 이 책상에 늘어놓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뚜껑도 안 닫고 여기 올려놓으면 깔끔하고 좋거든요. 그리고 책상 밑에 맨날 양말을 무슨 알라트식 다 여기다 넣어놨어. 책상에 앉아서 이거 발로 벗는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뒤집어질랑 말랑한 양말. 어휴, 정말. 그리고 옷장도, 아, 우리 아들 진짜 자취하고 싶다고 말하는데 자취하면 이런 게 다 남의 손이 가야지 멀쩡해지는 거를 모르나. 아우, 이걸 스스로 해봐야 돼요. 왜 입지도 않은 옷을 막 이 위에서 떨어뜨려서 놓냐고요. 이 반바지인데. 그리고 어제 입은 옷인데 왜 이거를 여기다 벗어서 놓나요? 제가 벗어서 바로 여기를 넣으라고 빨래통도 방에다 마련해 줬는데 넣질 않아요. 어휴, 빨래만 한가득이네요. 책상 바꿔서 방은 정말 화사해졌는데 정리 안 하면 무슨 소용인가요? 리니 수능 끝나고 나서는 제 리니 방 정리 잘 안 해주거든요. 아, 근데 오늘 손님 와서 특별히 정리하러 들어왔더니 정말 장난 아니네요. 식기세척기는 어제 돌려놨었거든요. 정리하고 이제 야채 씻어야겠어요. 오늘 고기 구워 먹을 때 같이 구워 먹으려고 준비했거든요. <laughs> 이거 주키니 진짜 크죠? 요리할 때 야채는 다 미리 씻어놓고 해야 편하더라고요. 중간중간에 하려면 너무 귀찮아요. 요리 직접 하는 것보다 준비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아, 이거 말고 샐러드 야채도 한참 씻어야 되는데 오랜만에 집에서 뭐 해먹으려니까 바쁘네요. 어제 오늘 집안 정리는 대충 해놨거든요. 지금 새해를 맞아서 집안 가구 배치 바꿔볼까 하고 궁리 중인데요. 일단 저희 거실에서 가장 큰 TV는 다른 장소로 옮겼어요. 근데 TV만 없어도 집이 되게 시원해 보이는 거 있죠. 오늘 저희 집에 꽤 많은 인원이 모이기 때문에 식탁 배치를 좀 바꿔야 할 것 같아요. 테이블도 추가로 놓고 식탁도 좀 옮기려고요. 전구를 잘못 사가지고 지금 저 등 한 개만 색깔이 다르거든요.
아, 저 사서 바꿔놓으려고 그랬는데 영 신경 쓰이네요. 전구는 다음에 바꾸기로 하고 일단 바닥 청소부터 빨리 해야겠어요. 제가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로봇 청소기는 나르왈 프레오 프로라는 제품이에요. 나르왈은 글로벌 로봇 청소기 top 5 브랜드로 국내에서 유명한 로봇 청소기 브랜드잖아요. 이 프레오 프로는 나르왈 프레오 X 울트라의 간략한 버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쿠팡에서 현재 139만원인 프레오 X 울트라와 핵심 기능에서 같은 사양이에요. 물걸레 청소 능력은 프레오 X 울트라와 같은 최고 수준이고요. 흡입력은 8500 파스칼로 프레오 X 울트라보다 강력해요. 자동 먼지 집진 능력까지 프레오 X 울트라와 동일 수준이라고 하니까 진짜 짱이죠. 정말 가성비 최고인 로봇 청소기입니다. 저는 무엇보다 이 로봇 청소기가 정말 흡입력이 강력해서 좋아요. 어떤 바닥에서도 이물질을 흔적 없이 깔끔하게 청소하더라고요. 8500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가정의 일상적인 물건은 모두 흡입하여 청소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다 보면 머리카락이 로봇 청소기 롤러 브러쉬에 종종 엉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청소기는 원뿔형 디자인의 제로 탱글 롤러 브러쉬로 모발 엉킴률이 0%예요. 이게 사용해서 먼지 낀 거 막 보이시죠? 근데 머리카락은 없습니다. 나르왈 프레오 로봇 청소기 시리즈는 원래 물걸레 청소 기능이 짱이라는 평이 많은데요. 이 프레오 프로는 정말 물걸레 능력 끝판왕이에요. 이 물걸레 패드는 삼각형으로 디자인되어서 두 개의 패드가 여기 이렇게 맞물리면서 빈틈없이 청소할 수 있고요. 그리고 모서리까지 구석구석 청소해주는 엣지 클리닝이 되어서 더 좋아요. 물걸레질 세척력을 결정하는 두 가지는 회전력과 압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분당 최대 180회 회전하는 강력한 회전 물걸레로 바닥에 찌든 때를 제거하고 동시에 12N의 강력한 하강 압력으로 바닥과의 마찰을 증가시켜 잘 지워지지 않는 고질적인 얼룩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저는 집안 청소는 프레오에게 맡겨두고 고기 사러 코스트코에 좀 다녀와야겠어요.
진공의 물걸레 청소를 시작합니다.
코스트코에 도착했는데요. 나르왈 프레오 프로가 여기 있네요. 코스트코에 막 입점했다고 들었는데요. 여기 보면 설명서, 빠른 사용 가이드도 있고, 아니면 스티로폼도 들어있네. 청소기는 이렇게 여기서 보니까 반갑네요. 오늘은 오픈 시간부터 코스트코에 사람 엄청 많네요. 음식만 빨리 사가지고 가야겠어요. 고기부터 사야겠어요. 오늘 거의 고기가 지금 동나고 있어요, 지금. 이 살치살 로스도 겨우 한 개 남은 거 집은 거예요. 안 그러면 이제 채끝하고 등심 남았는데 채끝은 너무 두껍게 썰어놨고 등심은 별로예요. 그냥 이렇게 사야겠어요. 이게 하정우가 쟁여놓고 먹는다고 해서 유명해진 건데 10,000원대여가지고 더 유명한가 봐요. 저도 오늘 한 병 사볼게요.
아니다, 두 병 더 사가야 되겠다. 사람이 많으니까 그래도 맛이라도 보려면 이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리고 오늘 집에 있는 진빔으로 하이볼 해 먹을 거라서 레몬도 많이 사가려고요. 쪼잔하게 슬라이스로 안 넣고 집에서 이렇게 반통씩 넣어가지고 해 먹어야죠. 가족끼리 있으면 잘 안 먹는데 그래도 손님들 오니까 이런 거 먹을 생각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안주를 활용하려고 미니 브리 하나 사려고요. 그리고 집에서 샌드위치 해 먹으려고 pita bread 사려고요. 지난번에 지중해 번을 샀는데 제 입맛은 별로더라고요. 저는 요 쫄깃쫄깃한 요게 맞아가지고 남아있는 햄으로 샌드위치 마저 해 먹으려고 해요. 제가 오늘 이거 사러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지난번에 이거 한 박스 사갔는데 3일 만에 동나서 오늘은 두 박스 살 거예요. 이거 딱 한 번에 먹기 좋은 용량으로 24봉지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크진 않아요. 손바닥만한 봉지인데 그래도 먹기 좋더라고요. 저는 이 과자 원래 좋아하거든요. 근데 남편이랑 손님들도 그때 너무 잘 먹어가지고 집에 많이 사놓으려고요. 이 정도만 사고 이제 빨리 집에 가야겠어요. 지금도 계산줄 엄청 기네. 집에 왔는데요. 어우, 깔끔하게 청소된 것 같지 않아요? 바닥에 광이 나는 느낌인데요. 바닥도 뽀송뽀송 청소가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저는 나르왈 물걸레 청소 기능도 참 마음에 들지만 물걸레 세척 기능이 참 마음에 들거든요. 나르왈이 세계 최초로 자동 물걸레 세척 기능을 만든 회사잖아요. 나르왈 포레오 프로 역시 물걸레 세척할 때 정말 다 알아서 해주는데요. 더티센스 오염인식 시스템 탑재로 물걸레 오염 정도를 지능적으로 판단해서 손대지 않고 물걸레 세척 횟수를 자동으로 조절한대요. 걸레 세척 후에는 40도 열풍 건조까지 되어서 항상 물걸레를 깨끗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서 좋아요. 또 로봇 청소기 본체 안에 이렇게 1리터의 더스트 백이 들어있어서 최대 45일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요. 스테이션 자동 집진에 비해 로청 본체에서 집진하니까 항균이나 악취 방지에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800ml 먼지통도 함께 제공돼서 더스트 백과 먼지통 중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요즘 주변에 로청 쓰는 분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친구들도 로청 쓰고 나서 정말 신세계가 열렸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도 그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르왈 포레오 프로처럼 최신 기능을 갖추고 있고 가성비 좋은 제품이 점점 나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장 보고 오는 게 피곤해서 집에 와서 잠깐 쉬었더니 시간이 후딱 지나가네요. 오늘 집에서 고기도 굽고 매운 파스타도 하고 감바스도 하고 이렇게 해서 먹을 예정인데요. 요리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다들 맛있게 먹어줄 수 있게 돼야 될 텐데 약간 걱정이 돼요. 이제 저는 빨리 저녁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모여가지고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네, 2025년 새해가 되었는데요. 여러분 이제 새해 시작 잘 하시고요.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우리 2025년에도 유튜브에서 자주 만나요. 그럼 안녕!